이죠 대성이.
수저 여기 있습니다.
네. 수저.
보세요. 제가 간장을 따를게요.
네. 좋아요. 좋습니다. 맛있다.
참돔 유비끼고 얘가 송어가루 육지의 광어, 얘가 접시밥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삼바. 이 통통통통. 마늘. 끝났네요. 맛있게 드세요. 짠! 맛있겠지. 초점, 초점. 두툼, 두툼. 초점 어떻게 맞추지?
아, 너무 맛있다. 깻잎에다 넣어 먹으니까.
그쵸? 도라따리, 도라따리. 와사비 올라온다, 와사비 올라온다. 안구건조증 다 치유됐어. 이 두터운 살 좀 봐. 맛있게 드세요. 아니, 보통 머리만 들어있지 않나요?
아, 그렇죠.
이게 뭐예요?
이 살 좀 보세요. 살 보세요.
<gasps> 대박.
와.
이게 8,000원이라고요?
8,000원입니다.
진짜
소자 8,000원, 대자 만.
믿을 수가 없네요.
어마어마합니다. 술을 부르는 view.
아, 이거 술 끝났다. 샷다 샷다 내렸는데 하지만 내일 잊을 수 없어요.
내일을 잊고 마시는 술.
<laughs> 내일 다시 돌아가야 돼. <laughs> 야, 내일 대구 다 술 마셔야지.
내일은 대구탕.